제가 정신과 의사로서 제가 33년 차 제일 힘든 고객님이세요, 두 분이. 저는 이 시간을 정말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강원래 씨나 김송희 씨의 예, 아니 그 얘기가
네, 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어요. 너무 힘들어요.
이 아내분께.
아, 지금 이 시간이.
아, 지금.
<laughs> 어떻게 그렇게 하는 부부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남편이 있나 이 세상에?
아, 이렇게.
이렇게 웃으면서 아 그랬어? 아 그렇구나. 저는 친구들하고 같이 밥을 먹으러 가도 밥 먹으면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나올 때 말 한마디도 안 할 수 있어요. 대부분 남자들은 이렇게 살고 있고.
아 근데 그건 편견.
아, 편견이지만 남자하고 여자의 차이가 있잖아요.
근데 저희
네, 아니에요.
아니 그러니까 이 상황이 제 고민을 들어준다면 일을 마치고 집에 왔으니까 TV 보다가 잘자 하고 그냥 잤으면 좋겠다 라는 남자의 고민을 들어줄 수 있는지 제 고민을 왜 안 들어주시는
네, 네, 네. 어, 아니 근데 제가 조금 안타까운 게요.
예.
이 자리는 누가 옳고 그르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.
제 의견을 얘기한 거잖아요. 송이가 얘기했을 때는 아 끄떡끄떡 하시고 제가 얘기하면 아유 안타깝다고 얘기하면 누구 편 드는 거예요 지금? 누구 편 드는 거예요 지금? 그렇잖아요.
아유.